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못했던 건, 방금 아예 못 들었던 건 제가 그 감기에 좀 걸렸어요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찍어서 이걸 하고 싶어졌거든요. 장난전화. 그래서 뭐지? 스페셜 크롬님께 바보라고 외치면 어떤 반응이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액션!
응, 용아, 나 왜?
스페셜 크롬!
어?
스페셜 크롬!
어!
너 바보지, 바보!
뭐?
너 바보지?
왜? 아이고.
<laughs> 왜 아니? 너 바보 맞지?
아니.
알겠어. 이번에, 아, 근데 두 명밖에 못해. 은사님은 전화가 안 돼요. 전화를 안 받네? 어, 맞다. 찬수 오늘 어디 간다고 했지? 아, 은사님 제발 될까? 아니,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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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할 사람이. 아, 근데 이거 전화 안 받는데?
고객님의 전화.
꺼졌대? 아, 그럼 누구 하지? 그렇다면, 아니, 아니야. 걔 여잔데, 무서워, 무서워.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어. 아, 얘한테 또 하다가 좀 그런데. 장난 전화 할 사람이 없어. 그렇다면, 카카오톡으로. 아, 얘들아, 너네들, 너네들, 바보지? 레전드. 레전드, 바보지? 한 번 갔다, 한 번 갔다.
어떤 반응이 보일까요? 과연? 과연, 아니, 일단 애들 답장 모드까지 좀 읽어야겠습니다. 답장이 많네. 아니, 문설의 말, 뭐. 아, 그 문설이가 그 스페셜 나라를 바보야라고 제가 벌 적었습니다. 옛날, 옛날에 제가 적- 맞다. 일단, 이제 일단 문자 기다리라고 하, 하도록 하죠. 아까 어라고 했습니다. 자, 기다리려 하죠. 여러분, 제가 뭐하고 할게요? 목욕. 그게 하고 합시다. 미스터리 왔네? 문살 말고, 어, 구 나이 구는 어쩌고저쩌고. 예, 최한산 아닌데, 역, 역시, 서울의 바보. 자, 오늘은 이렇게 장난전화나 장난 카톡 해봤는데요. 반응은 이거. 비디오 바두아. 나 바보 아니라고. 아니, 진짜 바보 맞아. 구, 구 나누기 어디냐? 나누기. 아, 구, 구 나누기 구, 구가, 구가, 구가. 그래, 이렇게 해서. 아니야. 아, 오늘 장난전화에서 여기까지 해봤습니다. 그럼 이만.